인생 연금술 사월 칠일. 자기 안에 있는 신의 자질의 부추김을 당하면 두 번째 단계는 마지막에 대단히 힘들고 고통스러운 것이 됩니다. 그러나 그것을 극복함으로써 영혼은 세 번째 단계인 지식의 무대로 이끌리게 됩니다. 사람은 완전하게 되기까지 각각 확실하게 다른 세계의 단계를 거칩니다. 최초에 경험하는 것은 동물의 단계입니다. 그곳에서 사람은 재미있고 단순하게 사는 것에 만족합니다. 확실하게 눈을 떠 죄의 개념이나 신으로부터 부여된 자질을 바라봄이 없이 자기 자신의 마음의 가능성도 전혀 깨닫지 못합니다. 두 번째로 거치는 것은 양면성의 단계입니다. 그곳에서 사람은 확실하게 각성된 마음으로 동물의 세계와 신의 세계 양쪽을 보며 그 사이를 왔다 갔다 합니다. 이 단계에 있을 때야말로 영혼의 성장을 위해 유혹이 도움이 됩니다. 그곳에서 사람은 끊임없이 다투고 향상하거나 타락하기를 되풀이합니다. 그리고는 죄를 범하고 후회합니다. 오랫동안 몸을 두어 온 안락한 곳에 아직도 애착을 느껴 떠나기 어렵다고 생각하는 것과 동시에 순수하고 뛰어난 영혼을 가지고 싶다고 강하게 소망하여 어느 쪽으로도 결정하지 못하는 자신을 계속 부끄럽게 하기 때문입니다. 자기 안에 있는 신의 자질의 부추김을 당하면 이 두 번째 단계는 마지막에 대단히 힘들고 고통스러운 것이 됩니다. 그러나 그것을 극복함으로써 영혼은 세 번째 단계인 지식의 무대로 이끌리게 됩니다. 그곳에 도달한 사람은 영혼과 유혹을 초월해 마음의 평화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신의 자질을 몸에 익힌 사람은 영원한 기쁨과 평화로 충만합니다. 온갖 고뇌의 원인, 온갖 희망을 꺾는 것, 온갖 슬픔의 본질은 잘못된 자아 속에 있습니다. 만일 그와 같은 자아를 버릴 각오가 되어 있다면, 그리고 이기적이고 오염된 무지한 성질을 자기 앞에 자진해서 드러내고 그 사악함을 남김없이 고백한다면 당신은 자아에 사로잡히지 않은 인생을 시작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하면 당신의 내면에 있는 신의 자질을 알 수 있습니다. 그 자질은 욕망의 충족을 추구하는 일이 없습니다. 따라서 유혹을 다가오지 못하게 해 고뇌돼도 무관합니다. 그와 같은 자질을 몸에 익힌 사람은 영원한 기쁨과 평화로 충만합니다. 자신 안에 있는 신의 자질에 보다 확실하게 뿌리내릴 수 있도록 노력을 기울이기 바랍니다. 그렇게 하면 수많은 사람이 떠받들고 있지만 이해하고 있는 사람이 거의 없고 그 가르침을 지키고 있는 사람은 더욱 적은 그분, 즉 예수와 함께 이렇게 선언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 세상 임금이 오겠음이라. 그러나 저는 내게 관계할 것이 없으니. 신약성서 요한복음 십사 장 삼십 절. 지금의 환경을 최대한 좋게 바꿈으로써 더 나은 다음 환경으로 옮겨갈 준비가 갖춰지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이윽고 알맞은 시기가 오면 당신은 마침내 꿈의 집으로 이사하게 될 것입니다.
신약성서의 달란트의 비유가 이 진실을 나무랄 데 없이 전해주고 있습니다. 그것은 지금 우리가 갖고 있는 것이 아무리 작게 보여도 그것을 잘못 이용하거나 무시하게 되면 마침내 그마저도 빼앗기게 된다는 비유입니다. 어쩌면 당신은 지금 우중충한 거리에 있는 좁은 아파트에 살면서 큰 집에서 사는 자신을 그려보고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만약 그렇다면 지금의 작은 아파트를 낙원으로 바꾸어 자신이 크고 넓은 집에 살 수 있도록 미리 준비하십시오. 매일의 식사도 머리를 짜내어 매우 먹음직스럽게 바꾸십시오. 혹시 그런 일을 할 돈이나 시간이 전혀 없다면 모든 방에 인내라고 하는 망치로 다정함이라는 못을 박고 미소라는 카펫을 빈틈없이 깔도록 하십시오. 그 카펫은 햇빛에 색이 바르지 않을 뿐더러 아무리 사용해도 닳아서 해지지 않습니다. 지금의 환경을 최대한 좋게 바꿈으로써 더 나은 다음 환경으로 옮겨갈 준비가 갖춰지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이윽고 알맞은 시기가 오면 당신은 마침내 꿈의 집으로 이사이게 될 것입니다. 만약 당신이 그 집으로 가기 위한 준비를 의욕적으로 실행한다면 그 집도 틀림없이 당신을 끝까지 기다려줄 것입니다. 당신은 지금 생각하고 공부할 시간이 더 필요해. 난 일하는데 시간을 너무 많이 빼앗겨라고 느끼지 않습니까? 만약 그렇다면 지금 당신에게 주어진 얼마 안 되는 자유시간을 얼마나 잘 활용하고 있는지 돌아보십시오. 만약 그 자유시간을 쓸데없이 허비한다면 당신에게는 아무리 시간이 많아도 모두 부질없습니다. 왜냐하면 그 시간만큼 당신은 더 게으름뱅이가 될 것이 뻔하니까요. 자유시간은 적은 것이나 심지어는 당신의 가난조차도 결코 불운이 아닙니다. 만약 그것들이 당신의 성장을 방해하였다고 느낀다면 그것은 어디까지나 당신 마음이 멋대로 나약이라는 못을 덮어씌운 것에 지나지 않습니다. 당신이 그것들에서 느끼는 불운은 사실 당신 내부에 있기 때문입니다.
인생연금술 사월 칠일의 명상을 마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입니다.